네, 여보세요? 네네. 네. 잠시만요. 그 담당자분께 제가 말씀을 드려야 돼서 스마트 제조 서류 제출한 거 전달드리면 될까요? 아, 제가 요거 한번 확인해서 담당자분께 연락드리라고 한번 말씀드려 놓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3시가 되어서 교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메인 화면입니다. 메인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우선 이렇게 해서 일일 일지, 주간 일지 언제 작성해야 되는지 확인이 가능한 거고요. 왼쪽 위에 보시면 미작성, 검토 중, 검토 반려, 작성 예정, 승인 중, 승인 완료, 승인 반려, 휴일 이렇게 해서 일지 현황 확인까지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쭉 보실 수 있으시고 지난 기록 또한 이렇게 확인이 다 가능합니다. Today 누르시면 오늘자로 넘어가는 거고요. 보시면은 여기 오늘자에 노란색으로 표기가 되어 있고 일일 일지를 클릭하시면은 요 가이드 값이 뜨는데 요거는 이렇게 해서 우선 첫 번째 일일 일지가 뜨게 됩니다. 점검 일자 보시면 오늘자 걸로 뜨게 되고 아까 저희가 오늘자 거 클릭해서 그런 거고요. 보시면은 일일 일지 안에서 첫 번째 원래 저희가 클릭하듯이 해서 체크 하실 수도 있으시고 여기 보시면 AI 가이드 있습니다. 가이드 누르시면은 가이드를 제공받으실 수 있으신데 이거는 가이드 값일 뿐 이거를 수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 HACCP 관리자로 로그인을 해왔기 때문에 왼쪽에 보시면 HACCP 관리자로 로그인하여서 이 사람의 이름으로 여기 자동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따라서 이 로그인 하실 때 해당 작성자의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셔야 그 사람의 이름이 점검자에 자동적으로 바뀌게 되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온도 값을 적어야 되는 부분에서도 저희가 가이드 값을 제공해 드립니다. 그런데 요거는 한계 기준 내에서 저희가 가이드 값을 제공하여 드리는 것일 뿐이지 만약에 수정이 필요하시다면은 이렇게 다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이사항이나 개선 조치 결과에는 이렇게 해서 작성해 주시면 되시고, 파일 첨부 같은 경우에는 파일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PC에서는 내 PC에 있는 것들, 그리고 이제 뭐 태블릿이나 핸드폰이나 여기에서는 내 갤러리나 파일이나 이런 거에 있는 것들, 뭐 촬영까지도 다 해서 넣으실 수 있으시고, 임시 저장 또는 결제 요청하셔서 결제 올리실 수 있습니다. 여기 일지 안에서, 여기 달력 안에서도 이제 클릭해서 작성도 가능한데 이렇게 확인도 가능하고요. 그런데 여기 메뉴, 왼쪽 메뉴에 보시면 HACCP 관리 일지, 주간 일지 클릭하셔서 작성 누르셔도 일지가 뜰 수 있습니다. 작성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보통 주간 일지 같은 경우는 방충방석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체크하시고, 만약에 주간에 체크했을 때 이렇게 벌레가 나왔다면은 이 내용을 적어주시면 되는데, 요거는 보시는 것처럼 합계가 자동적으로 계산되는 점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 보시면 분량 체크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만약에 5월 28일 거, 5월 7일 거 이렇게 해서 5월 7일로 변경하시면 5월 7일 거 지난 작성에 관해서 작성된 거 옮겨 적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파일 선택하시고 비고 작성하실 수 있으시고 임시 저장 결제 요청 가능합니다. 두 번째 월간 일지. 다 이제 작성 방법은 다 동일한데 이렇게 해서 확인 가능하고 가이드 누르면 이렇게 입력하실 수 있으시고 다시 이렇게 돌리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언제 이렇게 작성 가능하고 임시 저장 결제 요청도 가능합니다. 연간 일지 다 동일하기 때문에 우선은 교육훈련 일지로 넘어가겠습니다. 교육훈련 일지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김해섭 씨가 작성한 거고 일시, 전직원 뭐 이런 거 다 입력 가능하고요. 여기에서 보시는 것처럼 처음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교육 요약을 제공해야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교육 요약에 작성에 어려움이 있었던 분들은 요거 참고하시면 되시고, 그리고 이 내용을 교육하여도 괜찮으시지만 여기에서 만약에 우리 이번 주에 이슈가 있어서 그 내용을 교육하고 싶으시다 하시면 요거 내용 지우시고 따로 기록하셔도 괜찮습니다. 교육자 설정, 입력하시고 장소 입력하시고, 다음에 일시, 시간 입력 가능하고 대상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시고, 증빙 같은 경우에는 요 버튼 클릭하시면 동일하게 사진 첨부 뭐 아니면은 사진 촬영에서도 PC가 그 태블릿이나 핸드폰에서 사진 촬영도 바로 해서 올리실 수 있습니다. 뭐 상중하 중에서 이렇게 입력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개선 조치 따로 없었다 하면 이렇게 하는 거고, 참석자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하단 메뉴에서 선택, 여기에 전 직원의 뭐 내용이 다 들어가 있다면 여기에서 오늘은 뭐 만약에 HACCP 교육이다 하면은 HACCP 교육 들어오면 되기 때문에 이 사람들 다 삭제를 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이 사람들만 교육을 들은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만 들었다 하고, 만약에 이 사람 이제 새로 들어와서 요 교육 받아야 됐었다 하면 이렇게 추가하시면 되시고, 임시 저장 또는 결제 요청 가능하시고, 파일 첨부는 뭐 교육했던 파일 PDF 이런 것도 올리실 수 있으시고, 그래서 보시면 여기 인원을 더 추가를 어떻게 하냐, 왜냐면 아까 저희가 추가한 거는 이 인원, 기존 인원 등록된 거에서 삭제를 한 거지만, 기초 등록에서 보시면 직원 전자서명 관리, 직원들 쭉 전자서명을 등록해 놓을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사인으로도 등록이 가능하고 이렇게 기본적인 전자서명도 등록 가능해서 여기에서 교육훈련일지에서 여기 안에서 여기 확인 가능한 거고, 만약에 어떻게 결제 요청을 올리면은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서 요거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기타 일지 먼저 보여드리면, 기타 일지는 일지가 이제 주기가 명확하다면 여기 일지 안에 이제 표기를 하실 수 있는데 그것들이 아닌 일지들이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제품 검사 성적서, 이거는 뭐 한 달에 한 번 할 때도 있고 두 달에 한 번 할 때도 있고 그렇다 하면은 요거 같은 경우에는 기타 일지로 저희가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요거를 필요시에 따라서 작성하실 수 있으시고, 보시면 출고가 있을 때마다 우리 작성을 한다 하시면 요거 일자 적을 수도 있으시고 이렇게 되는 것이고, 만약에 어떤 파일에서든 동일하게 나는 사진을 넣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해서 뭐 결과에, 위생교육 결과에 이렇게 클릭하시면 지금 요 라이브라서 화면에 버튼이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원하시는 곳에 화면을 클릭하시고 그러고 나면은 버튼 4개가 뜹니다. 거기에 대해서 여기 보시면 이미지 업로드라는 버튼이 있어요. 요걸 클릭하시면 이제 이미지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요거 누르시면은 행 추가가 되는 거고, 이건 행 삭제가 되는 거고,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도 일지 변경 가능합니다. 검교정 일정 관리, 우선 요 메인에서 보시면 법적 선행 요건이라고 있습니다. 들어가 보시면은 교육훈련 일지 쭉 확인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검교정 관리 보시면은 검교정에 대해서 우리 남은 기간 얼마인지 파일 확인 이런 것도 쭉 가능합니다. 자가품질 검사 동일하고 보건증 관리 방식은 다 동일한데요. 보시면 검교정 관리 안에 이렇게 파일 확인이 가능하고, 만약에 요거 일지 이제 파일을 열어서 보고 싶다 하시면 뭐 인증원에서 나왔을 때도 바로 이렇게 열어서 그 해당 파일을 열어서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 지난 기록에 관해서도 이렇게 갱신된 사항들이 쭉 확인이 가능합니다. 보시면 요건 미리 보기는 사실 맨 앞에, 그러니까 제일 최근 거 확인이 가능한 사항입니다. 이렇게 확인 가능하시고, 해썹관리 일지에서 나머지 동일하고요. 원료수불 생산일지에서 원재료 입고 등록했을 때 그래서 언제 입고일자 뭐 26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등록하시면 유관검사 일지에 해당 일자에 가시면 요 무 입력한 사항이 뜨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해서 적합한지 아닌지 여부를 확인하시고 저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용 등록, 생산이 있었다 하시면 생산에 대해서 26일자 거 이렇게 해서 올리시면은 26일에 만약에 가보시면 CCP 일지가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성도 가능하시고, 그리고 생산일지를 안 작성하고 오늘 거 작성하겠다면은 이렇게 켜셔. 여기에서 뭐 요거 시작될 때 작업 시작을 누르시면은 통과 시간 언제고 이렇게 해서 작업 전에 테스트 비스를 넣었다, 작업 후에 중간에 이걸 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제 저희가 가이드 값으로 제공하여 드리기 때문에 변경해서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추가도 가능하고 요거에 대해서 저장하고 결제 작성을 누르시면 해당 내용이 이렇게 일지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완제품이 생산되었다 하시면 그거를 줄고 얼만큼 해서 나갔다 이렇게 등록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원재료 수불대장, 원료 수불대장에서 보시면 26일에 무 입고됐고, 그다음에 아까 저희가 출고를 따로 작성하는 내용이지만 이렇게 해서 출고, 사용을 언제 했는지, 사용일자, 소비기한 언제 거, 얼만큼 사용했는지, 그리고 입고 같은 경우에는 입고 일자, 소비기한 언제 거, 그리고 입고량 확인이 가능합니다. 재고 현황에서는 현 재고, 요 빨간 거는 소비기한이 지난 거, 이렇게 해서 재고량 확인이 가능하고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한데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실까요? 없으신 경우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